이거는 지난 강의의 보충으로 잠깐 짧게 해드릴게요. 어, 지금 뒤에 보시면은 탱화에 백마신장이라고 어, 그려져 있는 저 탱화에 장군님이 하얀 말을 타고 계신 모습으로 그려져 있죠. 어, 저 그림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백마신장이라는 이름에 대한 예, 본래 의미를 잘 모르시는 화공들이라고 하죠. 어, 탱화를 그림으로 그리시는 분들이 원래 백마신장님의 본 의 이름인 속어백마대 신장에 속어라는 말을 어, 잘 이해를 못 하시니까 어, 저렇게 백마신장 백마신장 그러니까 마치 하얀 말을 타고 오시는 신장님이라고 오해를 한 데서 비롯돼서 저렇게 하얀 말을 타고 계시는 신장님으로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 그림이 무당들의 머릿속에 알게 모르게 각인이 돼 있는 모습이 있고, 그 각인이 돼 있는 모습 속에서 마치 신장님들이 오면은 저렇게 말을 타고 오는 것처럼 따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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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흉내들을 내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면에서는 무당들이 자기 머릿속에 그려져 있는 신을 마치 진짜 신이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무당들이 내림굿을 받기 전에, 내림굿을 한 이후에 꿈으로도 보고 화경으로도 보고 그림으로도 보고 부처님도 보고 이상하게 되긴 신장님도 보고 칼을 들고 무시무시한 장군님도 보고 호랑이를 탄 모습도 보고, 그런데 그런 모습을 많이 보시고 자주 보시는 분들일수록 어, 집안에서 어, 무속적인 색채가 강한 느낌의 가풍이 있는 집안에서 자라나신 분들이 훨씬 많고요. 어, 나는 정말로 이 무속하고 아무 상관이 없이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그런 사람들은 저런 모습의 신을 잘 보지 않아요. 그리고 이 한국 땅에서 어쨌든 어려서 낳고 자고 최소한 전설의 고향이라든지 아니면 영화나 드라마 아, 이런 소, 속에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알게 모르게 은연중에 저런 어떤 고정된 모습의 신의 모습이 각인이 돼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 각인이 돼 있는 모습이 내 머릿속에서 어느 순간 신이라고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 그 모습의 신을 어, 쫓아다니다 보면은 그것을 막연하게 천신이다, 막연하게 자연신이다, 그래서 나는 천신을 받아 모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무당들은 영원히 소설가 무당이 된다는 거야. 소설가 무당. 그래서 저런 모습을 하고 어떤 모습을 하고 각자 각자 무당마다 장군님의 모습이 조금씩은 다르고 할머니의 모습이 조금씩은 다르고 어떤 사람은 면류관을 쓴 옥황상제의 모습을 보기도 하고 그렇지만 결국은 그렇게 눈으로 보고 화경으로 보고 꿈으로 보는 저렇게 신의 모습을 한 존재들은 여러분에게 말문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문을. 말문을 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문을 주고 여러분이 무당으로서 원활하게 무당 노릇하고 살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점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나에게 오는 손님들의 조상을 풀어줘야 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 조상을 느껴야 되고, 그 조상을 느끼려면은 무당인 내가 내 조상을 먼저 느껴야지 남의 조상을 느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고, 내 조상을 내 몸에 실을 수 있어야지 남의 조상을 내 몸에 정확하게 제대로 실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저도 천신을 부정하고 천신이 없다, 천신이라는 존재는 아무 쓸모없다고 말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천신만 가지고는, 천신이라는 존재만으로는 내가 무당이라는 역할을 원활하게 할 수 없다. 무당은 어, 내 조상이 우선이 돼야 되고 남의 조상이 그 두 번째가 돼서 내가 내 조상을 먼저 내 몸으로 싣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해야지 남의 조상을 싣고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저 백마신장이라는 그림 하나만 보고도 어, 지금 무속판에 얼마만큼 많은 부분들이 에, 신에 대한 오류, 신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이 만연해 있는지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